오, 사, 삼, 이, 일.
잡고. <clears throat>
주반.
그럼 제가 찍을게.
일단
괜찮아.
주반.
물약 사용 가능 온.
일자 준비.
처음에 괜찮게 준비하시고 지금
사용 가능 온. 체력 확인. 자루.
혼에.
아직 일자리야. 계속 일자.
체력 확인.
어? 그냥 혼내 했으면 그냥.
네.
다음에 저거 주세요. 그 외침.
네. 네. 충파 보고 이번에 봐야 될 것 같아요.
로미탈 올릴게요 이번에.
이 번 장신구 온.
돌 해놔놓고.
개인짤 준비하세요. 다 있어요 개인짤.
분열이 안 된다.
이번에 네파부터 주세요. 짤 올라가면.
네. 됐어요.
이건 주고. 했어. 튀기 시작했어. 일짤 봐요. 보니까. 아직 다들 짤 있어.
무친이 이거 센다. 아.
분열. 기강. 자루.
어, 살았네. 죽는 줄 알았는데.
무친님 부탁드려도 될까요?
넵.
어 저거 죽손 어 삼, 이, 일. 다 거의 땡겼어요. 가까이 당겨드릴게요. 짧으시게.
일짤.
아모잉 칼타임에 묶어줄 거야 나?
응. 이짤 각자 해.
이 짤.
혼내부터 할게요.
혼에 들어갈까요?
네.
오케이.
혼내하고 충파합시다. 아니 나 혼내만 해도 되겠다.
네, 확인. 혼에만 확인.
아니 혼내도 안 해도 되겠다. 짤해요.
일 짤, 오케이, 일 짤.
어, 짤해버렸다. 짤해버렸다. 다음에 셋.
혼내 할게.
제집 준비.
기다려.
제집.
네. 올려놨어요.
혼내. 일짤 준비.
돌 해놔놓고.
아.
했어. 튀기 시작했어.
네.
일짤 하세요.
확인.
대마지 준비할 수 있나? 지금 깔아주세요.
일 짤.
일짤 거기.
달.
저요.
네. 저 피 높은 애 치는 중.
어 방금 나비님 슈퍼 세이브 했
음, 뭐야 무친님이요?
예.
그 짤 센 거 어떻게 된 거예요? 센 거까지 잘랐나요, 위협으로?
아니 덜 세 덜 세서 주시 바꿔 갖고 잘랐어요.
아 얼두, 얼두랑 겹쳐. 네.
아, 좆된다 씨발. 이게 족고수구나. 잠깐만. 아, 아직 아직 아직.
걸렸어.
가, 갑니다.
네, 일짤 준비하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일짤.
괜, 괜.
이짤. 해야 돼요, 우리.
재생이 준비. 제 올리고.
일짤. 거기 하시고, 뭐 여기도 일짤 해.
됐고.
아니, 자꾸 내가 이상하게 하면.
이거 짤 죽기.
해, 해방 봤어, 해방.
네, 괜찮아요.
헐로.
네.
거스 말고 캐스트 쳐야 되고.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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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제발.
아니, 나, 나, 여기다 올게.
짤.
여기다.
났다.
아스.
괜찮아, 나쁘지 않거든요?
온포 한번 넣고.
스턴 넣어놨어.
아마 이번에 액션 취해야 돼. 찰 수 있는 오 초 남았거든요.
무적기 쓸게.
알아서 해.
무적기 쓸게.
아니, 나 묶어, 묶어 줄게, 묶어 줄게.
지금 징표 하나씩 바꿔보실래요? 도망가는 거는 죽손으로 땡긴다 치고.
보고 있는 거 짤 해주세요. 잘. 나 잘라야 되고. 다음에 얼굴 거기 잘라야 돼. 이건 하나 맞고 저기 어 주...
네.
스턴 박아놨어.
이건 내가 잘하고 보내줄게.
아무 허리 준비해.
어.
프리테지.
나 이거 자르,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팽 오케이. 저 역삼 튀는 거 잘 보세요.
왜 숫자 잡으면 되는 거.
이겼어요.
아, 이상한 분이었었네. 씨.
어어, 아!
아, 제가 잘못했어.
아무 오면 가자, 아무.
그래야 될 것 같아.
하셔도 돼.
이 짤 구간.
일 짤부터.
애들 안 되게 뒤로 가서 할게요, 천천히.
이 짤.
다시 일 짤 될 듯?
네, 일 짤. 거기 일 짤. 오케이.
올려놨어. 아무 여유 될 때 방금 해놓고. 천천히.
이거 도망가는 거 끝날 수 있나?
저 표정감이.
저 들어갈게요.
조심해요. 저 감금한 거 말고도 옆에 있는 것도 좀.
튀어나와 있네.
네.
어, 네, 굴 됐나? 어, 뒤에 괜찮아요. 들어왔다.
네. 갈게요. 삼, 이, 일.
체력 확인.
정면 조심.
뒤에 역성 끊어야 되고.
오네. 네.
정월, 분열, 자루.
짝조를 좀 쳐야 됐죠. 팥발, 번호, 팥발, 번호.
체력 확인.
어, 정면.
하나 때리고.
눈덩 장신구 온! 분열, 정월.
별짤 제가 볼게요, 이제.
자, 네파.
네.
네파 했고.
아, 아.
이번에 짤 수 있으니까 개새끼 쓰는 거 추천할게.
일을 못하겠네. 어.
정월, 자루, 침사.
아, 졸라 힘드네.
아, 쿨 못 털었어, 아예.
저도 못 들었어.
번호, 팥발, 번호, 팥발.
오늘 화발? 아, 근데 저는 쿨을 못 치면 큰일인데, 이거는.
역, 괜찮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미치겠다. 아예 나왔구나. 이번에도 쿨 없잖아.
여 여기 피 핑 찍은 데 조심해요.
바닥 아래 있네, 씨.
저기 바닥 하나 있어요. 아.
아, 굉장히 힘들어.
좀 더 빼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좀 더 빼드릴게요.
어우, 씨. 여기 네모가 바닥이구나. 그러니까.
체력 확인.
아. 뭐야.
침사. 구강.
또 잡자, 이건.
일로 빼드릴게요.
분열. 자루.
중약파가 없고.
이 번 장신구.
아 잠깐만.
일솔.
손에 넘어갈 거면.
침사.
번호, 팥발, 번호, 팥발.
물약 사용 가능.
어, 들어가지 못하겠다.
네.
무서워서. 들어가 죽는다. 어, 칼 탔네? 치.
반대서 할게요.
어, 이러면.
그냥 매제할 거예요.
별론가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아.
체력 확인.
마무리하면 될 듯?
가능한 한 빨리 쿨링 해주세요.
확인.
마지막 요건이 안 나왔어.
몇 초 남았어요 지금?
십 초.
안
아이고.
안 되겠는데?
되겠는데? <laughs>
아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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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영, 영도 뛰어볼게요.
이 번 장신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어요?
네, 됐어요. 좋아요.
오케이. 일, 이 짤 준비.
혹시 이번 해줘야 돼요?
자루.
일 짤. 묶업되면 지금, 지금 주실래요?
이 짤 준비해.
오 초 뒤에 가능.
짤.
이 짤.
삼, 이, 일.
혼에 들어갈게요. 혼에만 들어가고 얼드로 한번 해. 얼드로. 이번.
아, 아니, 아, 오케이.
네. 일 짤.
일 짤.
자루.
이 짤하고 충파 한번 보고 셀리 얼드로 합시다. 똥.
네. 보는 중. 충파. 셀리에 지금
다음 얼드로.
할게요.
음.
얼드로 일 짤.
일 짤. 음. 굿.
정월. 자루.
하나 죽었고.
네, 달 정리되면 갈 거야.
분열.
나 드립을 치긴 해야겠다.
침사.
셀님 이번에 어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방금? 아, 안 하기로 했지 우리.
네.
네, 여기 안에.
됐고.
아니, 아니.
갈게요. 삼, 이, 일.
저짤 신경 쓰고.
네.
분열. 자루.
날 잘 받고.
짤.
정월.
팔패선.
네.
혼에. 다음에 저 회방.
해방 받고 방벽 올려놨고.
일짤 준비하고.
확인.
뭐 준비하고? 자.
어, 일짤, 일짤.
아, 일 짤.
자루. 정월.
다에 짤, 짤에 얼두를. 발만 있어, 지금.
네.
발목.
구강 이 번 장신구 온.
양, 양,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음 괜찮아, 괜찮아.
저기, 죽기.
어 네.
아.
부활.
여기 때문에 다음 거 못 보잖아.
기다리다 가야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씨씨를 써야 하는 거 아니었어?
어, 일단 안 들어가요. 그, 제 지분 한번 넣은 거예요. 그, 지금 세 개, 세 개라 갖고. 그럼 축소하셨어야 됐을 듯?
해골 정리되면 가는 거예요.
일단 나중에 생각하시죠.
네, 괜찮아요.
어 위협도 빠졌어요.
지금 그러면 스턴 없는 건가? 어질 있죠?
어찌 있어요. 어찌 있어.
어, 있어요.
어질. 네. 찍고 갈게요. 삼, 이, 일. 일 짤 준비.
자루.
어질 넣어놨고.
이짤 준비하고.
네.
이짤.
잘 돌아간 것 같은데? 굿.
구강.
이 짤 받고.
혼에 공포할게요.
혼에 갈까요?
혼에 공포.
오케이. 혼에 공. 네.
일짤.
네.
정월. 자루.
받고.
이짤 준비.
침몰.
이절 준비하고 있을 때 이절이.
이짤 끝났어. 예.
아, 붙이고 있었구나.
충파 갈게요.
네. 외침도 써도 돼요.
충파 얼, 셀리에 셀리에까지.
응?
내가?
일 짤.
회방.
어.
괜찮아요?
불러야 된다, 씨.
해방 봤어요. 죽이면 돼요. 어차피.
네.
갈게요. 삼, 이, 일.
제집 올려줄래요? <clears throat>
올려놨어요. 여기서 할게요. 바닥 한번 여기다 깔고.
응.
아, 심부래.
저 나올게요.
그 얼림 보는 거 세트
이 번 장신구 온.
아.
없네? 뭐야. 이거는
여기 가만히 있을 거거든요. 오케이. 좀 훅 빼드릴게요. 여기까지.
어머, 지금 있어? 대폭발 온다. 셀리님이고.
체력 확인. 체력 확인.
오케이.
대폭탄. 무친님 위험.
아, 슬슬 돌아갈게요. 여기서 한 번만 더 쓰고.
아, 하시됐다. 뭐,
저, 전부?
알아서 발가락 써.
당신에게 체력 확인.
지금 아무 해줄게.
훅 갈 거예요. 스타트 지점까지. 뒤에로 쏠 거고.
폭탄, 폭탄. 무친님.
여기까지 빼드릴게요.
어머, 지금 흐릿해져. 폭탄 와요. 나무.
아, 갇혔다.
당신에게
멍.
왼쪽으로. 쭉 건너갈게요.
이 번 장신구
무친님 해제된다, 지금? 무친님 해제된다? 네, 네, 안전.
물약 사용 가능.
공포 한번 던, 던져줄 수 있나요? 아니면은 매직이 하나?
어, 공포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저 뒤로 쏴서 맞출게요. 여기, 여기 그대로. 마무리. 바닥 조심 마지막까지.
오.
호복상 십 초.
또 됩니다.
나이스. 가시죠.
네. 왼쪽 먼저.
고.
어? 어후 씨.
이 번 사용 가능.
자, 할게요.
짤 좀 봐주세요. 네.
네. 다음 탱 하시고.
네. 좀 빨리 볼게요.
혹 하고 있어.
다음 죽기.
스톱
죽기. 네. 별 나왔고.
다음 저.
악스. 네.
다음 탱 준비.
탱 확인. 봤어요.
다음 죽기짤 준비. 다음 저.
불안하니까 좀 더 안으로 들어올게요. 네.
저 무조건 더.
탱짤 준비.
네, 탱짤 확인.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됐어.
다음 탱해요.
네. 보는 중. 받고.
죽기짤 해주세요. 지속.
파동 아래쪽 살아있음.
네, 죽었고.
조금 더 해주시고. 더 되면 뽕 풀게요. 이제 이제 올 거예요, 쟤네 이제.
네. 잠깐만요.
우리 퍼센트 좀 더 많다는 걸 알아, 기억해야 돼. 일짤.
네. 짤 좀 봐주세요.
다음 탱짤.
탱짤 확인.
죽기짤.
별. 악사 짤?
제가 짤할 거예요. 예.
네.
다음 탱짤.
탱짤 확인. 좀 늦게 볼게요. 봤어요.
다음 죽기짤.
정월 이 번 장신구
다음 제가 짤할 거고. 오늘 한번
<clears throat> 대마지 미리 깔아 그래요?
탱짤 준비.
네, 탱짤 확인. 받고.
죽기짤 해주세요.
이거 딜하고 더 해야 되고. 병원
체력 확인.
네, 할 거고 다시 들어갔는데 괜찮아요. 탱짤 아, 네, 탱짤하고 가세요.
네, 탱짤 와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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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갈 준비해야 돼.
옴.
죽기 좋고 잡혔고 설사.
잡히면 갈게요. 사, 갈게요.
다음에 탱짤 해주세요.
탱짤 확인. 마지막에 볼게요. 봤어요.
다음에 죽기짤 준비하고.
지금.
롤 해놨고.
네.
다음 제가 내가 보고 다음에 탱짤이고 혼에 한번 넣을게요 일단.
탱짤. 네.
시간 좀 벌. 탱.
생존 준비 다들.
탱짤 확인. 받 받고.
죽기짤 준비.
연속적으로 밟아줘, 지금.
네, 죽기 짤. 뭐 올려달라고요?
지금 계속 밟아줘.
다음 나.
네.
됐어요, 다 뺐어.
다음 탱짤 준비해.
탱짤 확인. 보는 중.
적당히 밟아도 돼요.
다음 죽기.
받고.
화살 맞고.
어.
다음 저.
네.
주사 준비.
다음 탱짤.
네. 받고.
다음 죽기짤. 다음 짤 제가 할 거고. 다음 탱짤이고 마지막에 또.
죽을 듯.
프리드 오거든요? 하나 더 밟아줘.
쫄 먼저.
올줄.
네, 쫄 먼저 쫄 타, 타겟 잡고 칠게요, 저도.
단계 전환.
제가 네모 쪽 갑니다. 재생기 다 있고.
저기 바로 할게요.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생각이 잘 쓰자.
오.
받고.
탱.
해방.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다음 탱짤 해주고.
탱짤 확인. 죽기 준비.
음 맞아요. 굿.
죽기 받고.
다음 저고.
모치님 한번 아. 오케이.
네, 돼요, 돼요.
호
네, 제가 제가. 다음 탱짤. 탱.
받고.
고. 죽기.
약간 중간으로 옮겨줄게요. 약간 몸 약간 옮겨주시고.
다음 나. 다음 탱인데.
템 볼 수 있어요.
네, 오네. 다음 죽기.
봤어요. 네.
다음 저.
약간 뒤로 옮길게요.
와요. 다음 탱.
탱 확인. 보고 있어요. 받고.
제가 네모 갖고요.
저 가운데로 와.
짧으면 잡았어 이제. 먼저 갈까요?
네.
제 집
저거
어, 나올, 나올게,
올릴까요?
안 보여, 왜?
나와, 나와 있을게, 나.
저거 안 보이는데 어딘데?
제 집 올려놨어요. 혹시 몰라서.
어,
됐으면 됐어. 스타트 지점은 안 보이더라고요.
멀리 봐, 멀리.
어, 잠깐.
마지막까지 집중. 나올 거고 별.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곧 나옴.
나오고 바닥 깔고
하나 밟고 일단 피하고.
바닥 깔고 아 아니네.
체력 확인.
어둠 준비.
사용 가능.
밟을 준비하세요.
약간 여기로 옮겨드렸어요.
어둠 눌렀어.
연속적으로 해주세요. 아, 이거 이렇게. 터뜨린구나. 괜찮아.
응, 자 일로.
체력 확인.
대마지 준비. 근데 이거 그 다음 바닥, 하나 밟으면 바닥 깔릴 거거든요?
번 장신.
하고 바닥, 하고 바닥 일단.
네.
마무리, 사포. 음.
오케이.
오, 예, 이십일 단.
생각보다 잘 됐네. 한번 싸고 나머지 뭐.
거기 사고 났는데도.
복제 굴 내려서 이십 하면 되겠다.
오.